월마트가 이제 시총 1조 달러 붙이면서 빅테크를 진입할 수도 있는 그런 그림까지 만들어지고 있는 게 현재 <laughs> 상황인 것 같습니다.
월마트 주가를 지난 한 1년 반 정도 한번 보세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어떻게 재밌냐면요. 재작년 말이죠. 트럼프 대통령이 11월 초에 당선되고 나서 11월에 주가가 쫙 올랐잖아요. 그리고 12월부터 갑자기 꺾어졌잖아요. 그때부터 월마트가 뛰기 시작합니다. 쭉 뛰어서 월마트가 쭉 올라가고요.
아, 그 시점이군요.
그리고 나서 4월에 해방의 날 끝나고 나서 그때 뭐 다 같이 떨어졌죠. 그러고 나서 주가가 회복이 되니까 월마트 기었습니다. 옆으로. 그러다가 작년 12월 뭐 20 며칠이 기술주 정점이었잖아요. 그때부터 월마트가 또 뛰었어요. 그러니까 월마트가 오르는 때는 안 좋은 때라는 거예요. 전체 시장은 안 좋다. 항상. 진짜 그래요. 이거 보세요. 이거는 안 좋은 신호거든요. 왜냐하면 월마트 사는 사람들은 아, 야, 이거 뭐 이제 별로 안 좋아 다. 그러니까 월마트나 사자. 이런 거지. 월마트가 앞으로 빅테크가 될 거야. 뭐 아마존을 꺾을 거야. 이런 생각으로 사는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지난번에도 그때 PE 말씀하시면서 이 PE가 벌써 아마존의 2배 정도로 뛰어 있는 게 월마트니까.
지금 50배잖아요,
예.
예, 50배.
50배. 근데 이게 월마트가 나스닥에 편입하고 하면서 이게 되게 그 기관 투자자들, 뭐 특히 헤지펀드들, 이 시장 중립을 추구하는 이 헤지펀드들 입장에서는 되게 조작이라기보다는 이제 그걸 하기가 되게 쉬워진 것 같아요.
세일즈포스 14배.
그러니까 반도체를 이제 아니요, 이제 반도체를 팔 때 월마트를 사고 반도체를 팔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시장 이제 지수가 맞춰지는 거예요.
자기가 맘에 주는 주식이니까. <laughs> 아, 괜찮네.
시장 중립. 해지가 되는 거죠.
지수가 맞춰지기 때문에 이제 그냥 좋은 도구가 하나 생긴 거죠. 그게 테크 안에 있으면은 사실 그게 안 되는데 뭐 그런 기관들이 무슨 우리를 털어먹고 막 무슨 뭐 나쁜 생각을 갖고 하는 게 아니라 그 기관들 특히 지금 가장 잘 나가는 이런 multi-strategy 펀드들, 뭐 시장 중립을 추구하는 헤지펀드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말 그대로 이제 뉴트럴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려면은 이제 이 섹터도 뭐 이런 것들을 다 이제 봐가면서 뭘 팔고 뭐 사고 하루에도 그런 거를 많이 하는 건데 이제 가치주 이 테크 섹터가 아닌 데에서 월마트라고 하는 이제 큰 애가 나스닥에 들어와 줬으니 얼마나 좋아요. 이제 나스닥을 그 안에서 이걸 팔고 저거 사고 하기에 너무 좋은 이제 도구가 생겨서 이제 그렇게 약간 반대로 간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네요. 근데 뭐 월마트가 또 한편으로는 미국 경제를 상징하는 기업이기도 하다 보니까 뭐 경제도 튼튼하고 그럼 또 월마트 살만하네 이런 논리를 기관들은 설득할 수 있을 거고 개인들은 또 우르르 몰려갔다가 왜 또 안 오르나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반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근데 뭐 그건 뭐 그렇다 치고 좀 남은 것들을 조금 하나하나 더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트럼프가 요새 이 중간선거 이기려고 이리저리 막 발을 많이 움직이면서 지정학적인 문제도 풀겠다고는 하는데 이게 조금 남은 관건이긴 해요. 현재 지금 시장이 조정받는 상황에서 저희가 앞으로 2주 후에 또 다루게 될 엔비디아의 실적, 세일즈포스의 실적, 이것도 굉장한 큰 변수지만 또 그 사이에 있을 이 긴 연휴 기간 사이에 이란을 또 어떻게 할 것인가. 만약에 뭔가 트럼프가 빨리 뭔가 매듭 짓고자 지금 협상을 빨리 하겠다고 했지만 갑자기 뭔가 군사적인 행동이 나올 그런 판도 있을 테고, 이것들을 시장은 또 걱정을 굉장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면 이게 선거 변수, 사실 딱 선거라고 연관지을 수는 없겠지만 그 사이는 이번 한 달 사이가 또 하나의 이 폭풍 안에 놓여 있는 거는 정말 어쩔 수가 없다. <laughs> 진짜 현금이 왕인 한 달이 되는 것인가, 이렇게 좀 시나리오를 세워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기술적 분석하시는 분들은 2월 말 이제 뭐 대표적인 게 시타델 증권의 럽너 같은 사람이잖아요. 2월 말부터 3월 초가 가장 힘들 거다. 사실 럽너는 그 전에 한번 오르고 떨어질 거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어서. 어쨌든 2월 한 달은 원래도 계절적으로도 이제 뭐 1월에 많이 자금 이제 연초에 배치됐던 것이 2월에는 뭐 그런 효과가 없으니까 뭐 기저 효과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인해서 2월이 뭐 1년 중에 첫 번째인가 두 번째인가로 가장 수익률이 안 좋은 달이기도 하고 두 번째 뭐 이제 그런 뭐 문제들도 있어서 2월 한 달 동안은 뭐 모두가 약간 마음의 준비를 하고 일단 돌입을 하지 않았나 싶고요.
두 번째. 2월이 두 번째.
뭐 이제 다음 주에 또 그놈의 관세 <laughs> 대법원의 상호관세 적법성
그 다음 주네요.
2월
판결이
네.
20일, 빠르면 2월 20일에 나오는 거죠.
빠르면 2월 20일. 뭐 이번에도 또 미뤄질 수도 있지만은 뭐 이제 또 관세 이슈도 어떻게 될지 뭐 이런 거, 이란은 뭐 도대체 어떻게 할지 뭐 이런 문제들이 남아 있기는 해서 결론적으로는 뭐 저는 긴 시기에서 봤을 때는 결국 트럼프가 관세도 이번에 알루미늄하고 철강에 대해서 관세 철회를 뭐 검토하고 있다 뭐 이런 보도도 있었지만 지금 뭐 인플레이션, 뭐 생활비 부담 문제 이런 것들이 트럼프 대통령의 경제 정책 지지율을 크게 떨어뜨리는 요인이라고 하면은 뭐 어떤 식으로든 올해는 겉으로는 관세 is beautiful 해도 뭐 이제 안에서는 이런 식의
철강 오늘 파이낸셜 타임스가 기사를 냈잖아요. 철강과 알루미늄도 가정용 용품에 쓰이는 거는 관세를 내리려고 한다. 오죽 지금 급하면 철강 알루미늄은 트럼프 대통령의 성지와 같은 곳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자기의 지지층, 거기 미 중부에 있는 백인들이 다니는 공장 그걸 살리겠다고 한 건데 도저히 이게 안 되니까 코카콜라 가격이 막 오르고 이러니까 이걸 이제 낮춰야 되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번에 이란도 때리긴 때릴 거예요. 왜냐하면 네타냐후가 다녀갔잖아요. 이번 주에. 네타냐후가 다녀가면 전쟁 납니다. 둘이서 평화를 얘기하려고 한 게 아니에요. 어떻게 때릴까 하고 얘기를 하고 가는 거고요.
어디를 때리면 좀 괜찮겠니? <laughs>
대표적인 게 네타냐후가 이번 6번 왔다 갔는데 지금 오늘 이번 6번째인데 지난 12월 말에 네타냐후 다녀갔죠. 그러고 나서 1월 초에 베네수엘라 때렸습니다.
그리고 베네수엘라하고 네타냐후하고 무슨 관계가 있냐?
아, 그러네요.
무슨 관계가 있긴요. 베네수엘라를 때려서 유가를 눌러놓으면 여기서 중동에서 난리쳐도 되는 거예요.
에너지로.
예, 그럼 트럼프 대통령이 그래 뭐 하지 뭐 이렇게 될 수 있는, 설득할 수 있는 그런 거리가 되는 거죠.
그러네요.
그래서 네타냐후가 다녀왔기 때문에 다음 주가 불안하다라는 얘기가 지금 월가에 나오고 있어요. 실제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저 들은 얘기예요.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 그래 뭐 왔다 가면 그게 이제 전쟁 계획을 세우는 거지. 걔네들이 야 우리 이란을 잘 설득해서 어떻게 해보자 그런 사람들이 아니란 거죠. 예, 그래서 불안감이 좀 있고, 기본적으로는 지금 인플레 쪽은 하여튼 신경을 많이 쓰고 하는데 어쨌든 이게 시장의 어떤 불규칙성을 만들 거고요. 그래서 중간선거가 치기 전까지는 시장이 계속해서 오락가락 할 거다라는 게 현재의 관측이고, 과거에도 그랬습니다.
음,
과거에도 그랬고 특히 2분기, 3분기 중간선거가 있는 해는 2분기, 3분기에 주가가 내리는 경향이 상당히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다들 지금 몸을 사리고 있는 그런 상황에 지금 AI 주식 valuation도 이제 하늘에 찾고 뭐 이런 불안감 이런 것들이 이제 겹치고 있는 게 전반적으로 이제 문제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거는 그래도 트럼프가 뭐 좀 더 빨리 이 행동에 옮기지 않을까, 뭐 이런 뭐라도 하지 않을까, 뭐 이런 그냥 일말의 약간 기대들이 있는 것이고, 뭐 2분기부터는 세금 환급의 그런 좀 효과가 나타나면은 좀 그래도 올라가지 않을까?
음,
그러면서 이제 그래도 3월 지나면은 좋아지지 않을까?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 근거인 것 같고요. 뭐 지금 이렇게 막 너무 뭔가 다들 몸을 사리는, 일단 2월은 좀 지켜보자라고 하는 상황에서 뭐 AI도 지금 이렇게 막 온갖 구실들을 가져다가 억까를 당하고 있고 막 이러면은 사실 어제도 골드만삭스가 보통 이제 작년 4월에도 그랬고 이럴 때는 이 진격의 개미들, 리테일이 들어와서 buy the dip을 열심히 해줬는데 최근에는 그런 게 좀 없다.
음, 음,
아니요, 해줬어요.
뭐
소프트웨어 해주고 나서 지금 또 박살났어요.
아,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그
그래서 이제 힘이 빠지는 거죠.
아, 진짜.
규모 자체가 뭐 이제 사실 월가에서 리테일 자금을 추적하는 여러 가지 지표 중에 하나가 레버리지 ETF인데요. 레버리지 ETF가 최근에 계속해서 이제 들어오지 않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서, 아, 이게 이럴 때 이 정도는 AI가 떨어지면은 보통 이제까지는 이제 리테일이 buy the dip을 해주는 그런 흐름이 있었는데 지금은 없다.
음, 음.
그래서 점점 더 이제 힘이 빠지는 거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했거든요.
지금 흐름이 deleveraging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해주신 그런 이 뭐 2배, 3배 뭐 이런 투자들도 그렇고 고율의 뭐 암호화폐라던가 뭐 은 관련한 거래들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다 정리가 되면서 오늘 뭐 금이나 은 관련한 상품들 좀 오르고는 있습니다만 이게 진짜 오른다고 하기가 아직은 조금 불안한 상태이기도 하고.
뭐 최근에 엔화도 굉장히 이제 언뜻 보기에는 이상해 보일 정도로 선거 이후로 너무 강해지고 뭐 이런 것들도 아무래도 뭐 캐리 트레이드에 좋지 않았겠죠.
네. 음,
여러 가지로.
그것도 deleveraging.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네요.
끝판왕이 결국은 레버리지 투자의 끝판왕이 결국 엔캐리인데 지금 엔화가 그동안 엔캐리가 청산이 못 된 거는 이 미국, 일본의 금리가 올라가지만 엔화도 약세를 보였거든요. 근데 이게 갑자기 엔화가 강세를 보이고 올라가고 강세를 보이니까 이거는 그러면 캐리가 청산될 수 있는 환경이 점점 조성되고 있구나 라는 얘기도 나와요. 그래서 엔캐리가 더, 그러니까 엔화가 더 강세를 보이면 약간 진짜 140엔대로 접어든다든지 이러면 좀 이제 주의를 해야 될 그런 가능성이 있고요.
음. 아.
제가 관세 판결 얘기가 나와서 하나 말씀드리겠는데 이게 2월 20일부터 다시 또 이제 대법원이 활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날 나온다는 게 아니라 그때부터 이제 나올 수 있는 기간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나오면 문제는 그때도 안 내놓는다. 3월까지 넘어간다 라고 하면 이거는 관세가 합법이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1월에도 300억 달러가 들어왔단 말이에요.
음.
근데 그래서 이걸 환급하는 문제 이런 게 엄청나게 복잡한 문제인데 대법원이 그걸 알고 있으면서 천천히 이렇게 여유 있게 하는 거는 환급 같은 거 없고 현재 상태를 유지하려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있는 거죠.
음. 어.
그래서 2월 말에는 나와야 된다. 그 윈도우 안에 무조건 내야 불법 판결이 나오지 합법 판결은 그거 넘어가면 합법 판결이라고 생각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만약 불법 판결이 나오면 어떻게 되겠냐라고 했더니 트럼프 대통령이 겉으로는 이 대법원이 나를 막아 막 이러면서 막 화를 내지만 대체 관세를 천천히 할 거야.
음.
오히려 이게 인플레이션을 낮춰서 어떻게 보면 사람들에게 관세가 인플레이션 없더라고 한 다음에 중간선거 이기고 다시 그때 열심히 하면 되니까 예, 좀 그렇게 하지 않겠냐.
음. 아, 좀 더 공격적일 때. 음.
현재 뭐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했을 때 어떤 분들은 에이, 그냥 나 지금 현금도 포지션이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어제 빈틈없이에서 다룬 내용은 그래서 결국 지금 이럴 때 가치주가 훨씬 더 주목을 받고 있는데 무엇이 왜 그렇게 주목을 받느냐라고 이제 했을 때 지금 다들 많이 이야기를 하는 게 에너지, 헬스케어, 이제 이런 거죠.
음. 음. 그렇죠.
산업재도 굉장히 많이 오르기는 했지만 계속해서 그래도 이 물리적인 실물 자산에 대한 이런 수요들 이런 것들 때문에 계속해서 힘이 있는 것 같긴 하고요. 금이나 구리 이런 채굴 기업들도 마찬가지 이제 기초 소재 섹터에서 계속 힘이 있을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이유들인 거죠.
음.
만약 지금 나는 아니야, 나는 그냥 피해 있을래 하시는 분들은 그러셔도 되겠고, 만약 이럴 때 좀 약간 너무 테크에 쏠려 있었던 거를 rebalancing을 해야겠다라고 하면은 그런 에너지나 헬스케어나 기술주만큼 많이 오르지는 않겠지만 덜 떨어질 수 있는 이제 그런 쪽으로 2월을 버티자 이런 컨셉으로 이제 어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음. 음. 음.
시장을 전체 큰 그림으로 보면 지금 AI 걱정이 이제 시장의 내러티브인데요. 그걸 하나씩 까보면 빅테크의 경우에는 AI 너무 과잉 투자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너무 많다. 뭐 이런 거잖아요. 수익성이 없다. 이런 쪽이잖아요.
그런데 다른 산업들은 또 AI가 다 먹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투자하지 말라고 하면서 여기는 또 다 먹는다는 공포. 그러니까 이게 약간 아구가 안 맞는 거죠. 거기에다가 Fed의 워시에 대해서는 매파일 것 같아. 왜 이렇게 후보 중에 매파인 사람 뽑았지? 대차대조표 줄이면 어떡하지? 이런 공포가 있는데 이게 세 개가 좀 맞질 않아요. 왜냐하면 다 만약에 AI 투자가 줄면 다른 산업이 안 먹힐 거고요. AI 투자가 계속 늘면 다른 산업이 먹히면 어떻게 되냐? Fed가 완화하겠죠. 금리 내리겠죠, 뭐. 그러니까 뭔가 이 세 개의 걱정이 다 있는데 세 개의 걱정은 동시에 일어날 수 있는 걱정은 아니에요. 각자 어떤 뭐 필요 충분 조건이 좀 다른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면서 조금씩은 완화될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은 아까 말했던 이 내러티브가 너무 강하고 뭐 슈퍼볼 얘기 막 100년째 이런 얘기 나오니까 다들 우선은 빼고 봐요. 그리고 계절성, 뭐 중간선거 얘기 이런 것도 있어서 이제 빼고 보는데 어느 순간 되면 좀 내러티브가 약해지면서 다시 반등하는 구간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지금 뭐 월시에 대해서도 계속 그때 이후로 사실은 그만큼 매파 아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서 사실 지난주에 저희가 모든 게 월시 때문이었다 막 이제 이럴 때
<laughs>
월시 뭘 하진 않았어요. 근데 그냥 월시 때문이었죠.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냥 근데 그의 존재가 그렇죠.
심지어 영상도 사진도 없어.
말도 안 했어요.
<laughs>
지금 그의 존재 자체가 약달러에 엄청나게 베팅해놨었던 또 기관 투자자들 포지션을 또 엄청나게 흔들어 놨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또 아까 저희가 이야기한 그런 연쇄적인 deleveraging의 또 하나의 고리가 이 달러가 최근에 뜻밖의 강세를 보였다라고 하는 점인 건데, 사실 뭐 어떻게 보면은 달러가 이렇게 강세를 보인다라고 하는 점 자체가 지금이 뭐 AI가 다 망해서 미국 기술주가 다 망한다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다 팔고 미국을 셀 아메리카 하고 나가니까 달러가 약세를 보여야 될 텐데, 그게 아니고 달러가 지금 뭐 이렇게 강세를 보인다라고 하는 점도 그 안에서 계속 이 가치주로 가면서 그 안에서 계속 달러가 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라는 뭐 그런 골드만삭스의 분석도 있고 그렇습니다. 결국
달러 다시 96대로 떨어지긴 했어요.
근데 이제 막 지금 월가의 베팅은 90 초반으로 간다 막 이런 식의 굉장히 급격한 달러 약세 베팅들이 있었기 때문에 월시가 등장하면서 이제 이거 안 될 수도 있겠는데 약간 이제 그런 뭐 하나하나에 바뀌는 거죠 뭐.
오늘 저희가 뭐 오늘 이런 뭐 시장, 뭐 환율 얘기, 뭐 시장 얘기, 뭐 AI 얘기 이렇게 쭉 봤지만 장이 이렇게 조정받을 때 굳이 내가 이겨서 버티겠다까지는 무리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기는 해요. 사실 뭐 아까 말씀하신 현금도 포지션이고 반등이라는 게 나타나고 나서 그때 사실 내가 좋은 걸 좀 골라야지 해도 사실 늦지 않거든요. 이렇게 마음이 조급하다 보면 이렇기 때문에 그러지 않고 시장을 조금은 여유롭게 저희가 막 한 2주, 3주 다룬 거 다시 보시면서 점검해 보시는 시간이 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